하나님은 세상이라는 공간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 사람은 또 공간을 만들고 공간은 사람을 형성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는 공간에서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국제새명성교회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복음을 누리는 교회로서 누가 와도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견딜 수 없는 교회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층은 로비, 카페, 주방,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층에는 교육시설이 있습니다. 입구에 부목사님, 전도사님들 계시는 동역자실이 있습니다. 동역자실을 지나면 교사 라운지가 있습니다. 유치부실, 초등부실, 중예배실, 그리고 3개의 교실이 있습니다. 새명성교회는 복음을 누리기 위해 예배하고 양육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교육관 디자인과 설계도 신중하게 하였습니다. 3층 대부분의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미라클 채플입니다. 누가 와도 예배할 수밖에 없는 공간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어디에서도 예배하지 못하던 분들이 예배를 누리게 되실 겁니다. 담임 목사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상담도 하고 새신자 환영도 하고 매주일 아침마다 자녀들을 위해 안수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4층입니다. 자모실과 방송실, 수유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동탄성전을 지어본 경험을 토대로 아이를 동반한 부모님들도 최고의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세팅하였습니다. 방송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송실에 계신 분들도 은혜 받는 자리가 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국제새명성교회 공간을 살펴보았습니다. 누구나 복음을 누리고 이 공간을 통해 고덕국제신도시와 평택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삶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